이걸로 여름 더위 극복하기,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여름 아이템. 셀카의 경계를 확장하는 혁신, 칠백 밀리미터의 자유로움을 만나보세요. 셀카 찍을 때 원하는 각도를 찾지 못해 답답하셨죠? 이제 그 고민에서 벗어날 시간입니다. 모노포드 원격 셔터 필 라이트 무선 블루투스 셀카봉은 최대 칠백 밀리미터까지 확장되어 다양한 각도와 구도로 셀카를 찍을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자신을 표현하세요. 모든 스마트폰과 호환되는 이 제품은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아이폰, 삼성, 샤오미 등 어떤 기종이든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놀라운 확장성과 호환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그들의 리뷰는 만족감으로 가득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셀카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모노포드 원격 셔터, 필 라이트 무선 블루투스 셀카봉과 함께라면 사진 한 장도 특별한 순간이 됩니다. 바람과 빛을 손에 쥐다. 언제 어디서든 완벽한 동반자를 만나보세요. 무더운 여름의 열기와 어두운 밤길의 불안함. 이제는 휴대용 미니팬 USB 충전 이천 밀리암페어 LED 손전등 탑재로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하면 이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LED 손전등이 내장되어 있어 야외 활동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해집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제공하는 강력한 바람과 뛰어난 휴대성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여름 날씨에 지치지 않고 야외에서의 모든 순간이 쾌적해집니다. 이 트렌디한 아이템으로 여름과 야외 활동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봄 햇살로부터 당신의 눈을 스마트하게 보호하세요. 자외선이 강렬해지는 봄에는 선글라스가 필수입니다. 이더커머스의 남녀 공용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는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제공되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안전한 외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경제적이고 효율적이며 사용자들은 그 가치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가벼운 소재와 우수한 착용감 덕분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며 세련된 블랙 컬러는 어떤 패션에도 완벽히 어울립니다. 매일의 스타일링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데일리 아이템으로 최적입니다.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입니다. 봄 시즌 동안 이더커머스와 함께 트렌디하고 실용적인 선택을 해보세요.